반갑습니다. 한국의 성지와 순교자 채널입니다. 오늘은 수많은 순교자들의 시신이 버려지고 묻혔던 광희문 밖 거룩한 터, 서울 중구 퇴계로에 위치한 광희문 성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광희문은 1396년에 한양도성을 창건할 때 세운 사소문 중의 하나이며, 동대문과 남대문 사이에 세워진 문으로 동대문에 더 가까운 동남동쪽에 있는 남소문에 해당하고, 문의 좌우 성벽은 일제강점기에 헐렸다가 1975년 남쪽으로 15m 옮겨 복원되었습니다. 광희문은 청계천의 물이 한강으로 빠져나가는 수문과 가까웠기에 수구문으로 더 자주 불렸고, 이 문은 도성 내 백성들의 시신이 성 밖으로 나가는 출구였으므로 시구문이라고도 불렸습니다. 1801년 신유박해 이후 한양도성 내 중부에 있는 좌포도청과 우포도청, 형조의 전옥서, 의금부 옥 등에서 병사, 장살 또는 교수형으로 순교한 천주교 신자들을 그 가족 친지들이 즉시 시신을 수습하지 못할 경우 중부서원 등에 의해서 광희문 밖으로 운반되어 버려졌으며, 광희문은 이때부터 순교자의 영광이 빛나는 문이 되었습니다. 서울의 좌우 포도청의 옥과 형조의 전옥서 등은 박해 시기에 수많은 천주교 신자가 모진 고통 속에서도 신앙을 굳게 지키며 신앙을 증거하던 곳으로, 다산 정약용은 일찍이 자신의 옥살이 체험을 바탕으로 감옥이야말로 이 세상에 현존하는 지옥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 안에서 천주교 신자들은 온갖 고문 속에서 배교를 강요당하다가 매를 맞아 죽거나 목이 졸려 죽었으며, 굶주림과 역병으로 옥사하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1878년 좌포도청에서 신자들과 함께 옥살이하던 리델 주교는 건장한 신자 2명이 굶주림과 학대로 옥사하고 고열에 시달리던 한 신자가 물을 좀 달라고 청했다가 옥졸에게 쇠침을 박은 몽둥이로 가슴을 죽도록 맞아 숨을 거두는 것을 목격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천주교 신자들로 가득 찬 감옥의 빈자리를 만들기 위해 세상 그 누구보다 평화롭고 온순하며 소란을 피우지 않고 항상 깊은 생각에 잠겨있는 조용한 천주교 신자들을 매일 상당수 목졸라 수백 명을 죽였다는 이야기도 그 옥졸에게 들었다고 했습니다. 광희문 밖은 박해 시기에 서울의 좌우포도청 옥과 형조의 전옥서 등에서 순교한 수많은 순교자 가운데 794위의 순교자 시신이 버려지고 묻힌 곳입니다. 이들 794명의 순교자 가운데 54명은 신유박해와 병오박해 시기에, 나머지 740명은 병인박해와 기묘박해 시기에 각각 서울의 좌우포도청 옥과 형조의 전옥서 등에서 순교하였으며, 대부분 병인양요, 남연군묘 도굴 미수사건과 신미양요 등으로 거듭 박해가 격화되던 때에 순교한 신자들입니다.
이들 794명의 순교자 중 거주지가 확인되는 750명 가운데 서울 신자는 309명, 충청도 신자는 213명, 경기도 신자는 158명 순이었고, 이어 강원도 신자가 39명, 황해도 신자가 13명, 경상도 신자가 12명, 평안도 신자가 3명, 함경도 신자가 2명, 전라도 신자가 1명이었습니다. 이처럼 서울, 충청도, 경기도 순으로 거주자가 많은 것은 박해를 격화시킨 병인양요의 진원지가 서울이었고, 남연군묘 도굴 사건이 충청도 덕산에서 발생했으며 병인양요가 경기도 강화에서 벌어졌기 때문이며, 또한 이들 794명의 순교자 중 1839년 기해박해 때 순교한 이아가다, 최경환, 프란치스코, 민극가 스테파노 등 13위와 병오박해 때 순교한 현성문 가롤로, 한희영 라우렌시오, 정철염 가타리나, 김이미 데레사, 이간난 아가다, 우수림 수산나 등 7위와 도합 20위가 성인품에 올랐습니다. 이어 신유박해 때 순교한 시마기 바르바라, 김이우 바르나바 2위와 1867년 순교한 송 베네딕도 가족 3위, 도합 5위가 복자품에 올랐고, 황석지 베드로, 최영수 필립보, 이윤일 안토니오, 피가타리나, 최지혁 요한, 이병교 레오 등이 1833년에서 1879년에 순교한 25위가 하느님의 종에 올라 시복시성될 날을 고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순교자들은 비참한 옥의 극악한 환경 속에서 아무런 불평도 하지 않고 고통을 겪었으며 아무 말 없이 다른 죄수나 옥졸의 욕설을 참고 받아들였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자신들을 멸시하고 욕설까지 하며 괴롭히던 다른 죄수가 병들자 그를 밤낮으로 따뜻하게 보살펴 마침내 그 죄수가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용서를 청하여 영육간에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도록 만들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천주교 신자들은 옥 안에서 아침 저녁으로 함께 기도를 바치며 서로 순교의 의지를 북돋아 주어 다른 죄수들과 옥졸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기도 하였습니다. 천주교 신자들에게 옥은 더 이상 고통스러운 지옥이 아니라 천국을 준비하는 영신의 수련소였고 외교인들마저 회개시키는 복음의 전파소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역사가 서려 있는 광희문 밖 성지는 한국에서 가장 많은 순교자들의 시신이 버려지고 매장된 성지로 자리매김하고 있으며 이곳의 아리랑 고개는 속칭 송장고개라고도 불리는데 그 수많은 순교자들의 거룩한 영혼이 이 세상과 작별하고 하늘로 오르던 고개라는 것도 살필 수 있습니다. 광희문 밖은 수많은 성인, 복자들과 무명의 순교자들이 묻히고 버려졌던 곳입니다.
단순히 조선의 죄수와 무연고자들의 시신이 방치되었던 곳이 아닌 순교자들의 주검과 피를 통해 성화된 중요한 성지라 할 수 있습니다. 서울대교구는 광희문의 역사적, 교회사적 가치를 지키고자 2014년 8월 광희문 앞에 순교현양관을 설치하고 한정관 바오로 신부를 초대 성지 담당 신부로 임명하였습니다. 이제 광희문 성지와 관련된 순교 성인 가운데 한 분이신 최경환 프란치스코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리나라의 두 번째 방인 사제인 최양업 토마스의 아버지이며 충청도 홍주 땅 누곡에서 부친 최인주와 모친 경주이 씨의 삼형제 중 막내로 태어났습니다. 집안이 원래 교회 창설 시대 때부터 천주교를 믿어온 집안이라 어려서부터 열심히 신앙생활을 했고 성장해서 내포지방의 사도 이존창의 후손인 이성래 마리아와 혼인한 뒤 가족들과 상의하여 교우들이 많이 살고 있는 서울의 벙거지골로 이주하였습니다. 그러나 박해와 외교인들의 탄압 때문에 가산을 버리고 서울을 떠나 강원도 금성, 경기도 부평을 거쳐 과천의 수리산에 정착하였습니다. 여기에서 회장으로 신자들과 교우촌을 돌보며 오직 신앙생활에만 전념하였습니다. 그리고 1836년에 큰 아들 최양업 토마스를 모방 신부에게 신학생으로 맡겨 마카오로 유학을 보냈습니다. 이곳에서 그는 자기의 본분을 지키며 종교서적을 자주 읽고 가난 중에도 애긍시사를 하니 사람들은 그를 존경하여 그의 권고를 즐겨 듣고 천주교에 대한 이야기를 들으려고 멀리서도 찾아오곤 하였습니다. 최 토마스 신부는 훗날 다음과 같이 회고하였습니다. 저의 부친은 자주 묵상하고 신심서적을 대하셨으며 언제나 종교와 신심외의 것은 말하지 아니하셨으며 아버지의 말씀은 힘있고 설복시키는 능력이 있어 모든 이에게 천주의 사랑을 심어주셨습니다. 기해박해가 엄습하고 또 서울과 인근 지방이 기아에 시달리고 있을 때 회장으로 임명된 그는 많은 의연금을 모아 옥에 갇힌 사람들을 돌보아 주었고 순교자의 시체를 매장하였습니다. 1839년 7월 31일 밤 서울에서 내려온 포졸들이 수리산에 이르러 고함을 치며 최 프란치스코의 집으로 달려들었습니다. 그는 조금도 놀라지 않고 마치 가장 친한 친구를 대하듯 포졸들을 친절한 태도로 맞이하였고 그의 이러한 태도에 포졸들은 안심하고 누워 잠을 잤습니다. 해뜰 무렵에 포졸들을 깨워 음식을 대접하고는 프란치스코와 남자들과 큰 아이들이 앞장서고 그 뒤로는 부인들과 젖먹이들이 따라가고 맨 뒤에는 포졸들이 따라왔습니다.
때는 7월이어서 찌는 듯한 더위로 빨리 걷지를 못하였고 어린 아이들은 피곤하여 울부짖었습니다. 이에 그는 형제들아 용기를 분발하라. 너희 앞을 서서 갈바리아로 올라가시는 오주 예수를 보라고 하며 격려하였습니다. 일행은 날이 저물어서야 옥에 당도하여 밤을 지냈습니다. 포장은 프란치스코를 두 차례나 주리를 틀게 하고 뾰족한 몽둥이로 살을 찌르게 하여 배교한다고 할 때까지 고문을 하게 하였습니다. 프란치스코의 아들 하나가 나라 밖으로 나갔다는 것을 알게 된 포장은 더욱 분이 치밀어서 무지하게 매질을 하여 그의 팔과 다리의 뼈가 어그러졌습니다. 그는 태형 340도와 곤장 110도를 맞았습니다. 그 후 프란치스코는 포장 대리 앞에 끌려나가 치도곤 50대를 맞으니 그것이 최후의 출두요 형벌이요 신앙 고백이었습니다. 옥으로 돌아온 그는 예수께 내 목숨을 바치고 도끼날에 목을 잘리는 것이 소원이었으나 옥중에서 죽는 것을 천주께서 원하시니 천주의 성의가 이루어지이다 라고 말한 후 몇 시간 뒤에 숨을 거두었습니다. 때는 1839년 9월 12일 그의 나이는 35세였습니다. 그는 1925년 7월 5일 교황 비오 11세에 의해 시복되었고 1984년 5월 6일 한국 천주교회 창설 200주년을 기해 방한한 교황 요한 바오로 2세에 의해 시성되었습니다. 광희문 밖에 버려지고 묻힌 거룩한 주검의 주인공들도 모두 좌우포도청이나 형조의 전옥 등에서 온갖 고초를 겪고 기어이 하느님의 사랑을 훌륭하게 증거함으로써 마침내 영원한 생명의 화관을 차지한 분들이었습니다. 이제 이곳 광희문 성지는 더 이상 죽은 이들만의 공간이 아니라 살아있는 우리와 천상의 순교자들이 서로 교류하고 공감하는 영적 소통의 광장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도 한국의 성지와 순교자 채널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